영가들과 지어저리 상간 오무간지옥이리니 반야바람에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주.
조경하신 분이고.
조경에서 관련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워낙 크고 유명한 회사셨어요. 네. 그게 안 나타나서 그렇지.
예, 예, 예. 뭐 완공하고 뭐.
도량결계 의식을 시작으로 모든 행사를 시행하면서 행사를 준비하는 사람이나 참석하는 사람 모두가 마음을 청정히 하면서 행사를 염업히 엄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헌향은 백운사 주지스님께서 해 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복성산업개발 박금태 회장님 함께해 주셨고요. 장원조경 장영철 회장님께서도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회장님을 대신해서 전문순 부회장님께서 나와주셨고요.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우리 시민과 함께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성대한, 어, 봉축 법요식을 준비해 주신 법진 주지스님을 비롯해서 우리 신도의 모든 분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또 우리 의왕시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장학금과 또 이렇게 백미를 후원해 주신 우리 복전 산업개발 그리고 장원조경의 대표님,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백운사의 신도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 가정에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봉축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봉축 법요식 개최를 진심으로 어, 축하드립니다. 아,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알리시고 몸소 실천하시는 우리 백운사의 어, 법진 주지스님과 우리 옆에 계신 스님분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존경과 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백운사의 이름에 맞게 오늘은 흰 구름이 하늘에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의 옳고 그름을 분별하시는 그 지혜와 또 용서하시는 그 자비가 이 땅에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우리 백운사가 나날이 번창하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
육법공양. 우주에 충만하시어 아니 계신 곳 없으시며 육법공양은 향, 등, 차, 쌀, 과일, 꽃을 공양하는데 한결같이 정법을 실현하여 진리를 체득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내고 있으므로 육법공양이라고 합니다. 도량을 청정 그 뒤를 이어 시방세계에 회양되어 선열의 큰 바다 이루어지이다. 부처님의 한 덕과 지혜로서 일체중생 보리도를 이루게 하여 지이다. 거룩하신 부처님의 제자로서 만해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 지이다. 나무 마하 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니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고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고.
월은 중봉 거선유하고 풍식태허 동수은이로다. 달이 중봉의 수문이 부채를 들어 비유하고 바람이 큰 하늘의 쉼에 나무를 흔들어 알리도다. 부처님께서 룸비니에 탄생하실 때 두루 일곱 걸음을 걸으시니 걸음마다 연꽃이 솟아올랐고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땅을 가리키며 하늘 아래 나 홀로 존귀하다라 하셨도다. 최초 설법인 화엄경에서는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다라며 모두가 본래 부처임을 설하시고 본래 부처로서의 삶을 권장하셨도다. 우리 모두 이러한 존엄성을 인정하고 잘 활용하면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고 이 땅을 극락처럼 만들 수 있으니 각자에게 본래 부족한 불성을 인정하는 삶을 살고 법장비구가 극락세계를 만들었듯이 각자의 불국토를 만들어내는 원력을 세우고 이를 성취하는 일에 힘쓰는 이는 지혜로운 불자라야 할 수 있도다. 우리 정부나 우리 이제 세인이나 우리 국민들이나 우리 이제 각자 가족에서나 가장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소통과 화합이에요. 지금 보면은 소통과 화합이 전혀 없어요. 그렇죠? 정부는 정부대로 싸움이지. 거기다가 또 가족들끼리도 또 잘 안 맞아요. 특히 우리 을사년 한 해에는 왜 이렇게 일들이 많아요? 이게 옛날부터 시작됐듯이 을사년에는 되는 일이 없죠. 큰 전쟁이니 뭐니 이런 거 나는 내가 처음 을사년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을사년에 태어난 사람은 힘들고 을사년이 오면은 힘들어져요. 이러니까 모든 큰 일들이 을사년에 다 터지죠. 산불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지금 다 휩쓸고 지나가듯이 거의 최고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그거는 극복하는 길은 우리들 자신밖에 없죠. 그래서 기도라는 거는 내가 원을 세우는 거예요. 내가 원을 세워서 내가 뭐를 이룩하겠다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내가 열심히 정진하는 게 그게 기도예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지도 않고 달래기만 하니까 주겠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주변 사람들과의 잘 살펴서 힘든 사람들이 있으면 본인이 먼저 가서 도와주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그 기도는 최고예요. 그래서 솔직하게 기도를 하는 목적은 뭐냐? 내 마음 편하려고 하는 게 기도예요. 내 마음이 편해야 주변이 다 보인다는 거예요. 내가 불안하면 절대로 안 보여요. 내 마음이 편해야 가족들도 보면은 꼭 안 좋은 것밖에 안 보여요. 마음이 안 좋을 때는. 내 마음이 편할 땐 봐요. 뭐든지 다 용서가 돼요. 그러니까 싸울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내 마음 편하려고 하는 게 기도라는 거예요. 뭐 달라 하지 마시고 내가 주겠다 하고 기도를 해보셔요. 그러면 더 즐거운 마음이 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올 한 해는 많이 힘들수록 이제 주변에도 똑같이 힘들어요. 그런데 내가 먼저 주는 이런 걸 하다 보면은 우리 국민 모두가 다 화목해지는 그런 날이 되지 않겠나 싶어서 주제넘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정수월도량 백운사에 모인 저희들은 우리 모두가 본래 부처임을 깨닫고 중생제도의 한길을 오롯이 걸어가겠다는 서원으로 마음을 모아 발원하며 찬탄과 정례를 드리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서 사바세계에 놔두신 큰 뜻을 되새기며 이 땅에 불국토를 이루고자 발원하오니 자비광명을 내려주소서.
이쪽으로 함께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열애 강생지지구령토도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어요?
백운사에 정말 많으신 분들이. 자, 그리고 여러분 오늘 즉석 우리
어머님, 이번에는 이 겹치기로 해갖고 움직이라고 해가지고 어머님 안 사람 젊은 사람
자, 오늘 이왕, 이왕에 나오신 거 다 부끄러우니까 네. 용기 있게 나오시는 게 가상에서 네. 고맙습니다.
유전선 달빛 아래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기나긴 세월 속에 사랑은 시들어도
나는 나밖에 몰랐지. 나를 놓고 돌가자.
내 마음 알았죠. 그대 나에게 클럽에서 우연히 만났네. 첫사랑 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랑. 사랑에 미쳐는 봤니. 사랑에 올인해 봤니.
후회하지 않아요. 울지도.
꺼져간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영원한 친구 자기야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